여러분들 원하니까 한번 해볼게요. 일라오이. 일라오이 그 버그 있던데 Q 누르면서 S 누르면 Q 모션 안 보이게 나가는 버그 있어. 그거 당해보면 개빡쳐요. 저 라인전에서 당해봤는데 가만히 서있는데 이렇게 막 Q가 나가는 거야. 아, 몰데카이저를 하시겠다. 또 짜증나요. 저 챔프도 또. 저 챔프도 또 이게 레넥톤 하기 싫은 챔프거든요. 모데 같은 애들 상대로는 집공으로 이득을 잘 보기가 힘들어서. 오, 야, 상대팀 정글러 3명인데? 이걸 한다고? 이걸 다치 안 한다고? 근데 나도 레넥톤 공부 중인데 이거 어떡하나. <laughs> 나 레넥톤 아예 할 줄 모르는데 이거 어떡하나. 써줄게. 아하하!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너무 달아, 너무 달아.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아니, 지금 1렙 탈리아 레넥톤 상대로 이거 싸움 거는 거 맞아, 렉사이로? 렉사이 심지어 1렙 W죠? <laughs> 정글 못 돌죠? <laughs> 눈물 나죠, 그냥. 아, 이거 집까지 말걸. 라인 타겠다. 이 인베에서 이득 보는 팀 거의 지더라고. 아, 이거 내가 일로 땡겨가지고 deny 시켰으면 모데카이저 미니언 개많이 타가지고 라인 끝났는데. 아쉽네요. 아, 느낌 없죠, 지금 모데카이저 Q. 둥둥둥! 뚱! 아프지, 아프지, 아프지. 탈리아 그대로 다이브각 잡으면 돼요. 그거 먹고. 와, 이걸 다이브각 안 잡는다고? 오케이, 미드 이겼으면 됐어. 아하하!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이게 게임이지, 이게 게임이지. 이게 레넥톤이지. 아, 너가 내 대포 쳐가지고 못 먹었잖아. 띄우고. 뭐해, 탈리아. 아, 나 스턴 기다리지. 일부러 렉사이 그 airborne 맞고 이제 딱 잡으려 했는데. D 잡아, D 잡아, D.
어, 뭐야! 타워 어그로 왜 끌려? 아니, 나 철거 터트렸는데 타워 어그로 끌렸어요. 족버그 아님? 존내 어이없네. 렉붕이 작골 먹으러 가네. 오, 작골. 같이 먹자, 야. 나도 먹을래, 나도. 같이 먹자, 같이. 아, 울고 있어요. 지금 모데카이저 선수 울고 있어요, 그냥. 주룩주룩. 이 맛에 레넥톤 하는 거지. 레넥톤 하면 좋은 게 뭐냐면 정글이 갱을 잘해줘요. 근데 그만큼 상대도 많이 온단 말이지. top이야. 근데 약간 top은 그 마인드로 해야 돼요. 너네 안 와? 그럼 내가 너네 top 그냥 좁혀줄게, 그냥 마인드. 1대1은 이겨. 약간 이 마인드. 아유, 미안합니다. 아유, 미안합니다. 아유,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왜 그러신가? 요즘 최강 세트를 이길 수 있는 유일한 챔프, 유일한 건 아니지만 갱플도 할만하지만 세트 상대로 딜교환에 리드 가져갈 수 있다는 그 장점이 어마어마한 장점이거든요. <laughs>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뭐야, 우리 팀 뭐야, 이거 빼고. 아, 이 텔레포트 그냥 마지못해 그냥 울면서 타는 텔레포트. 아유, 할 것도 없는데 테리랑 타야지. 모데카이저랑 놀아야겠다. 분노 스킬 하나도 안 써도 이득 되죠. 쉴드로 버티려고요? 하지만 내 W, shield 파괴지. 레넥톤을 상대할 때는 내 W가 딱 선방으로 쳐서 빠졌을 때 W 써서 비벼야 된다. 모데 레넥이요? 모데가 버티면 유리해요. 초반에 너무 터져서 그렇지 모데가 보호대까지만 딱 무난하게 가면 모데가 좋아요. 강화 W에 쉴드깡 있어, 쉴드깡. 패치된 지 꽤 됐어. 사실 쉴드 심리전이 모데가 이득 볼 수밖에 없는 게 레넥은 이걸 선방으로 갈구고 시작해야 이길 수 있어요, 딜교를. 정복자를 쌓든 직공을 터트리든 해서.
그러니까 W가 빠졌을 때 그냥 모데도 W 키고 맞딜 비비면 되는데 저렇게 W 돌 때까지 안 비비면 이제 지는 거고. 인진도 가죠. 상대 그거에 따라 달라요. AP, AD 그거에 따라 다른데 보통 이제 챔프가 여기서 민첩함과 이게 강인함이 나뉘거든. 보통은 공속이 좀 딸리면은 챔프가 스킬 연계가 이쁘게 안 나와가지고 민첩함 눈을 들긴 해요. 대신 이제 부족한 강인함은 헤르메스로 채우는 편이긴 하고, 레넥톤이 공속신을 갈 순 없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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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웃네, 쓰레쉬 개자석이. 컷. 아, 쇼진 있었을 때 레넥톤 진짜 재밌어서 많이 했는데 쇼진 없으니까 챔프가 하기가 싫냐? <laughs> W 티아멧을 쓰는 게 제일 좋아. W 후디를 티아멧으로 캔슬할 수 있어서 티아멧 쓰고 Q는 이게 Q 후딜 때문에 안 되는데 W 후딜은 티아멧으로 캔슬할 수 있어. 그래서 W 티아멧 Q 하면 이제 이쁘게 나가는 거. 티아멧이랑 Q랑 같이 쓰려면 티아멧 누르면서 Q 쓰면 돼. 그럼 티아멧 모션 때 Q 같이 나가가지고 W는 이제 W 티아멧이고 Q는 이제 티아멧 Q 서로 순서만 바꾸면 돼. 근데 거드라를 가면 안 된다는 거. 안녕! 너가 좋아하는 내가 왔어. <laughs> 호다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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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네 그냥 아주. 야, 야. 야, 야, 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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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 내려, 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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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 아이씨, 벽 내리라고. <laughs> 분노 왔냐? 같은 거 없어요. 저도 잘 못해요. 제가 그 정도의 팁을 줄 만큼 레넥톤 숙련도가 있지 않아요. 저 이번 시즌 레넥톤 이거 첫 판인 것 같은데 내 기억상 아닌가?
뭐야, 용 뺏겼어, 미친. 아, 그만해 좀, 이 새끼야 좀. 아, 거참 준내 깝죽대네. <laughs> 어우, 깝죽깝죽 그냥 깝죽깝죽. 버드라는 W 쓰고 궁으로 후드 캔슬한 다음에 버드라 Q 쓰면 돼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챔프 top 베인, top 소라카. 아, 너무 좋아 그냥. 요즘 top 소라카 너프되기 전에 너무 좋았어 그냥. 바나나? 아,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아, 바나나, 바나나. 이 미드 하는 거 내가 봤을 때 이거 딱히 못했어. 야, 돌았어? 어, 눈 간지러. 바로 먹으면 안 돼? 그냥? 뭐야 이거. 아, 얘들아, 바론, 바론, 얘들아, 바론. 아우, 또 벽박치기 했네. 진짜 근데 왜 썰을 안 치는지 나 모르겠어. 아니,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나는데 우리 팀이 자꾸 그 오브젝트 안 먹어서 그런가? 잠깐만, 나 설마 또 멈췄어? 나 왜 롤 한 판만 하면 멈추지? 이 상태로 진짜 아무것도 안 돼요. 작업 관리자도 안 켜지고 아무것도 안 돼요 그냥. 뭐야, 그냥 기다리니까 됐어요. 풀렸어요. 와, 레전드네 이 game.